그죠? 아, 지하 없나?
아, 이거 혹시 몰라요. 카오스 올 수도 있어요. 아닌가? 카오스 한 게 없어갖고 모르겠네.
가우스 아까 뭐 잡긴 했는데.
한 거라고는 땅콩이 잡고.
어, 사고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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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, 사고, 사고.
온다, 뒤로 온다, 뒤로 온다, 뒤로 온다, 뒤로 온다. 이거 가자, 이거 우리라도 가자. 이거 위, 뒤, 누구, 누구 있지 있다고 하면? 다수 말고?
네?
이제 사구 말고 또 있나요?
없어 없어요.
아, 그럼 가자, 가자. 어, 있다, 안에 있다, 안에 있다, 둘이 있다.
사구 좀비 좀비 말고.
오, 줄보드.
하...
아, 여기, 여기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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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자동이. 오 잠깐만 뭐야?
네?
아 좀비 왜 이렇게 아파?
이거 문 어차피 안 열리잖아요. 어, 많이 안 왔다. 세 명 온 것 같은데? 세 명인가 네 명? 할만하다. 저, 이분 열, 절대 열지 말고 여기서 싸우죠. 에이피로 바꿔요. 에이피로. 에이피로. 에이피로 바꿔요.
온다 온다 온다. 네 저희 풀 파밍이라서 근데.
아, 이거 안 들려 했는데 한 명.
어?
이거 안 들려 했는데 한 명. 내 건데 이거.
예. 대신 그 힐 키트 한 개만 줘요. 힐 키트 한 개. 아 없어요?
이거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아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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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아 근데 저도 오백한 개 있어가지고 그냥 먹을게요.
어, 어. 지금 아직도 앞에 세 명. <laughs> 우리 지킨다 이거.
어 뭐야?
대단하네. 어, 재수가. 재수 살려? 아, 아 아니야, 재수 간다. 재, 재수 아직도 살아있는데.
근데 이거 자동이 터지면 저희 예?
<laughs> 어, 재수가 지금 쫓기고 있는데. <laughs> 쫓기.
재수가요?
제, 어, 재수 한 명, 한 명 아직 한 명. 저 저기 있어야죠.
아 근데 제가 한번 빵문을 확인해 보고 올게요.
아, 아, 왜, 왜. 확인.
아 근데 곧 자동이 터지잖아요.
그치, 그치. 그건 맞다, 그건 맞다. 어, 있다 안에.
알았어요.
나이스. 오, 놀래라. 한번 빵만 갔다 와볼래요?
네 장전만 하고.
네.
어 뭐야? 이거 맞은 것 같은데.
제가 누른 거예요, 제가 제가. 어, 있어요, 오른쪽.
나이스. 제가 갔다 올게요.
어, 어, 저기 있다. 없을 것 같기도? 안 보여요, 안 보여요. 거리가 안 돼요. 어, 있다. 보인, 아니다, 안 보인다. 앞에 사구가 있고요. 좀비 한 마리랑.
어, 아래 많다.
다 잘랐어요. 다 잘랐어요.
에, 에, 아래 있어요, 아래 있어요, 그거. 오케이. 예, 예.
아, 저 근데 입자 본 적이 있어가지고 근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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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뭐야, 다 어떻게 살았어?
아, 핑크스쿨 날렸는데.